한국미술협회 조강훈 이사장님을 비롯한 많은 내외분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지금부터 제칠 회 대한민국 미술인의 날을 축하하는 오프닝 세리머니 공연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미술인들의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칠 회 대한민국 미술인의 날 대회를 선포합니다.
저희 미술협회가 주최를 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미술인의 날입니다. 각 지역에서 문화 발전을 위해서 노고하시고 미술 문화를 일구어내신 큰 어른부터 차츰차츰 드리는 이와 같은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합니다. 모쪼록 정치와 경제와 우리 미술 문화가 함께 어우러지는 날의 초석이 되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날 한국 미술인들은 원로는 원로에 맞게, 중진 작가는 중진 작가에 맞게 대우를 받는 그러한 시대, 또한 청년 작가가 희망을 갖는 그러한 시대가 진정한 문화융성의 시대고 우리 미술협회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